어떤 분들이 그러잖아요. 인류 역사는 전쟁사다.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사람은 참 많이 싸우고 삽니다. 예, 그런데 이제 그 싸우는 이유와 목적이 예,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. 많은 경우가 있죠. 자기를 알아달라는 것도 있고, 또 무엇을 가지려고 하는 것도 있고, 감정이 상해가지고 그냥 그러는 것도 있고, 또 길들이고 버릇들이기 위해서 그러는 것도 있고, 뭐 여러 경우에 이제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나 중요한 거는 항상 그런 마인드를 가진 분들은 어떤 일이든지 해결을 할 때마다 싸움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거예요. 그냥 대화하거나 서로 이렇게 잘 이야기해서, 또는 어느 시점까지 좀 기다려준다든지, 또 나에게 좋은 마음을 가질 때까지 좀 이렇게 후덕한 마음으로 이렇게 참고 견디는 마음이라든지 이런 방법을 가지지 않습니다. 예, 반드시 얼른 그리고 신속하게, 또는 내가 생각하는 시점에서 뭐를 이제 결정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싸움의 방법을 예, 채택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이걸 우리 가소롭게 보면 안 됩니다. 하나하나를 보면 얼마나 거칠고, 아니 대한민국 사람들이 살다가 최근에 와서 좀 정신적으로 이게 이상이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 정상적인 사람이 형을 죽이고 동생을 죽이고 부모를 죽이는 일은 거의 없어요. 그건 특별한 경우에 너무 과도한 이렇게 어, 한계에 봉착했을 때에 에, 이런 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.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우리 민족성은 그렇지 않죠. 근데 이분들은 수틀리거나 계산이 맞지 않거나 장차 이 아이가 주도권을 잡겠다고 생각하면 거침없이 그냥 없애버리고 그 아이를 생다지로 갖다 죽여버리려고 마음을 먹고 겨우겨우 유다가 설득해가지고 그냥 우물 속에 집어넣고 간 거 아니에요. 그러니 얼마나 이렇게 수악하고 그렇습니까? 그러다 나중에는 애굽 상인에게 물론 팔아가지고 애굽으로 보냈지만 말이죠. 그러니 이런 어떤 거친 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싸우는 거예요. 그 이삭은 이걸 알았어요. 그 틈바구니 속에서 내가 처신해야 될 태도가 무엇인지를 이삭은 압니다. 그래서 이삭은 여기에 함께 더불어서 싸우고 그러질 않아요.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, 그 이삭이 누굽니까? 이삭은 바로 야곱의 아버지잖아요. 야곱의 아버지, 요셉의 할아버지예요.
아브라함의 아들이란 말이에요. 얼마나 귀한 그런 인물입니까? 그런데 너무 그 위에 분이 아버지가 유명하고 아들이 유명하고 손자가 유명하니까 이삭은 별 존재감이 없는 것처럼 여겨져요. 그런데 여러분, 성경적 가치로 이렇게 보거나 주석상으로 볼 때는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, 이렇게 해석을 해요. 그 정도로 이삭의 행동거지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온유하고 평화롭고 또 이해심이 많고 인내하고 양보심이 많은 이런 마음으로 성경이 이렇게 기록돼요. 중동에 보통 가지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시그널과는 좀 다른 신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삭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일이 성경을 또 이렇게 찾으니까 또 시간도 걸리고 한데, 이삭이 결국은 여섯 번이나 우물을 파잖아요. 여섯 번이나 우물을 파요. 다섯 번 팔 동안에 다 어떻게 해요? 와가지고 핑계 대가지고 뺏어가면은 다른 데 가자, 다른 데 가자. 여러분, 일하는 사람들 얼마나 짜증나겠어요. 일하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겠어요? 한번 붙어보자. 한번 우리도 좀 일나보자. 고함이라도 한번 쳐보자. 여러분, 이런 마음이 안 들겠어요, 그거? 그런데 그러지 마라, 그러지 마라. 저기 가서 팔자. 저기 가서 파고 또 저기 가서 파고. 여러분, 그 뜨거운 태양볕에 우물을 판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고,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에 우물 하나 갖지 못하고 살아요. 남의 우물에 그냥 물 떠다 먹고 얻어먹고 살지 우물을 아무나 파는 줄 아세요? 우물 아무나 못 파요. 중동에는 석유는 펑펑 쏟아 나온, 저, 나온다 하지만은 물은 나오기 힘들죠. 물이 안 나와요. 물이. 어떻게 물이 나옵니까? 석유는 아무리 나와도 마시고 살 수는 없어요. 지금 시대에야 석유를 가져가서 팔아서 물을 가져서 사서 먹으니까 이게 유통 과정이 있어서 어느 정도 가능하게 되는 세상이 됐지만, 그러나 그 시절에는 석유가 나온들 뭔 소용이 있어요. 그거 아무런 짝에도 쓸모없는 건데. 그리고 물이 나와야 된다면 물. 그런데 애써 파서 나오는 물을 요들은 쏙 뺏어가고 쏙 가져가고 계속 시비를 걸고 여차하면 한방 붙을 기세로 달려드는데, 이삭은 자기도 두렵지만 자기 식솔과 자기 동족을 지켜내야 될 사람 아니겠어요? 그게 지도자인데. 여기서 여러분, 기독교의 색깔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기독교의 색깔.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, 기독교는 이 모든 게 달라요. 뭐를 얻고자 할 때마다 싸워서 얻는 거, 에, 싸움질하는 거, 여러분 이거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아니에요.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. 자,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 봅니다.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, 또 사울은 다른 데로 갔지요. 이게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게 바나바하고 갈라진 이유예요. 마가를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때문에, 아니 주님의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다투는 정도도요. 어떻게 다퉜다 그랬어요? 금방 심히 다투었다. 심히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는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겠지요. 아니 주님의 일을 하는데도 이렇게 싸움을 하면서 했더라 이 말이에요. 다 성령 받고 은혜 받고 여러분 충만히 받은 사람들이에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다투는 문제를 이렇게 다루고 있다 하는 겁니다. 자, 일반 성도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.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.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. 아멘. 여기 쟁투라는 말이 뭐예요? 이 다툼이라는 말이에요. 다툼. 싸우지 마라 이 말이죠. 여러분 앞에 나온 단어들이 얼마나 심각한 단어예요. 음란, 호색, 방탕 뭐 이런 단어란 말이에요. 그런데 그것과 나란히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? 싸우는 문제란 말이에요. 싸우는 문제. 우리는 싸우는 문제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기, 여겨요. 이게 아닙니다. 싸우는 문제의 죄 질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게 이 성경에 나란히 정렬되어져 있는 어휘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감독들은 특별히 또 뭐를 요구받고 있는지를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 같이 합독합니다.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. 이게 감독의 자격이에요. 감독. 감독이 되려는 사람이 수틀리면 싸우고 큰 소리 지르고 맨날 이래버리면 여러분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? 그 절대로 여러분 이게 감독은 다투면 안 됩니다. 이게 교회 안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 쏟아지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우리 감독들은 이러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, 나중에 여러분들이 장로님들을 뽑을 때도 잘 싸우는 사람을 뽑으면 안 됩니다. 그럼 당연히 맨날 싸워요. 온유한 사람을 여러분이 뽑아야 됩니다. 그러면 목사는 어떠하냐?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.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. 아멘. 여러분 가르치기를 잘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. 지금 시대에 교역자들에게 제일 요구하는 게 뭐예요? 가르치는 거잖아요. 그런데 가르치는 거에 선행해서 가져야 되는 게 뭐라고요? 온유와 또 그보다도 더 먼저 오는 게 성결되는 게 바로 싸우면 안 된다. 싸우면. 목회자를 뽑을 때 싸우는 사람 뽑지 마세요. 싸우는 사람. 그러면 교회가 맨날 싸워요. 수틀리면 싸워야 되고 마음이 안 맞으면 싸워야 되고 맨날 그래야 된다고요. 그거 안 됩니다. 어, 지금 우리가 이후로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 싸워야 될 것들은 그럼 뭐를 싸워야 되느냐 하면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가사처럼, 예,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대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고요. 우리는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오는 것을 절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. 이것만 보죠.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말씀만 끝으로 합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봅니다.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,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뇨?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. 아멘. 여러분, 우리는 너무 무관심하고 태만하고 있습니다. 내 안에 싸우는 정욕이 있다고 해요. 싸우는 정욕. 예, 이것을 제지하고 이거를 억제하고, 여러분 이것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. 이거를 제압하지 않으면은 순식간에 울그락불그락 얼굴이 변하고 막 목, 목에 핏대가 세워지고 목소리가 올라가고 상대방에 대해서 비난하게 되고 비방하게 되어지고 하는 이 모든 게 뭐냐면 이 싸우는 정욕을 끊지, 끊지 못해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므로 오늘 이후로부터 참된 기독교 정신을 따라서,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또 서로 위해주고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그런 멋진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